잡초, 전병석. 여름 방학 즈음 학교 현관 앞 보도블록 틈으로 잡초들이 올라왔다. 잡초를 보면 무조건 뽑아야 한다는 생각에 고군분투하며 뿌리 내리는 잡초들의 눈물은 보지 못한다. 날 세운 호미를 내 고장난 생각의 뿌리에 겨누지만 생각은 보도블록처럼 단단하여 연신 찍혀나온 것은 잡초들이다. 가을이 여름을 지나가게 하듯이 제 목숨 살다 갈 때까지 그냥 둘 수 없을까? 잡초를 뽑으며 잡초 같은 생각을 한다. 감사합니다.